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 물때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물때는요, 일곱 물이고요. 두 시 삼십 분이 만조 시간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은 한 시 십 분입니다. 자, 저 건너에 보이는데 동명항입니다. 동명항에 사람이 썩 많지는 않습니다. 자, 보시면요, 낚시하시는 분들이, 자, 지금쯤 고등어가 많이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 시기적으로요, 이제 들어올 시기가 됐고요. 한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어제 그제 이틀 동안 동명항을 안 보, 안 가보아 가지고요, 어떤지 모르겠고요. 자, 지금 청호동 방파제로 왔는데요. 삼치가 요즘에 예, 코빼기를 보이는 것 같아요. 자, 내항 쪽에 예, 몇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시고요. 자, 애항 쪽에는 오늘 일요일이라 갖고요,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나오셨습니다. 한번 가서 살펴드리도록 하고요. 자, 요즘 삼치가 이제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들어오는 것 같고요. 이제 시월이 다 돼 가고 있으니까, 예, 연어, 연어도 이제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연어를 보았습니다. 어디다고, 어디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예, 연어가 들어온 걸 봤습니다. 그래서 저 북천이나 이런 쪽에도 한번 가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기 나가, 나가시는 분이요, 아침에 삼치를 한 열다섯 마리 정도 잡으셨다고 하시네요. 지금 현재는 다, 예, 나갔고요. 에, 한 열다섯 마리 정도 잡으셨다고 하시네요. 자, 새벽에 아침 이런 시간에는 삼치가 나오는가 봅니다. 자, 여기서부터 낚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시작하셨는데 저 끝까지 드문드문 그래도 자리는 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뭐 좀 잡으셨어요?
아직은 안 나와요.
아, <laughs>
저쪽 끝에 가면 삼치 많이 잡아요.
삼치요? 아, 자, 여기 말, 예, 조사님도 말씀해 주시네요. 저쪽에 삼치가 많이 나왔다고요. 지금 예, 삼치를 갖고 계신 분이 있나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예, 여기 찌낚시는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낚시는 많이들 하시는데 별로, 예, 조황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고등어 작은 사이즈, 예, 두 마리 잡으신 분이 있고요. 자, 고등어가, 고등어도 좀 붙어줘야 되는데 아침에는, 예, 고-, 삼치하고 같이 다니는 고등어들은 큽니다. 그래서 큰 고등어 해서 이렇게 해서 열다섯 마리 잡았다고 하시는데, 자, 예, 여기는 그래도 몇 마리 잡아 놓으셨네요. 여기 분은. 자, 삼치 잡으신 분이 있나 가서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치는 좀 낚시하시는 분이 예민하셔가지고 가서 허락을 받고, 예, 영상을 찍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자, 여기도 뭐가 나오긴 하는데 전갱인가요? 예, 전갱이 같습니다. 아, 학꽁치네요. 학꽁치. 자, 학꽁치가 사이즈가 작고요. 자, 한 시간 전에, 에, 삼치가 많이 터졌다고 하십니다. 고등어도 많이 나왔고요. 루어 낚시로 멀리 던지니까 먼 쪽에서는, 예, 고등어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마도 멀리 던지면, 예, 큰 사이즈의 고등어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자, 조금 기다리면 또 나오지 않을까요? 모르겠습니다. 좀 기다려서 삼치 소식을 좀 알려드렸으면 좋겠는데요. 예, 아까 예, 한 열다섯 마리 잡으신 분도 있다고 그랬고요. 여기도 지금, 예, 많이 잡았다고 그러니까. 예, 근데 내용물은 볼 수가 없습니다. 다른 분이 벌써 갖고 가셨다고 하시네요. 삼치는 또 오래, 예, 상온에다가 오래 두면 변질되니까 뭐 갖고 가셔갖고 냉동실에 넣으셨나 봅니다. 자, 좀 기다리다 보면 또 나오지 않을까 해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행히도 아직 삼치를 가지고 안 가신 분이 있네요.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마리 같아요. 아, 예. 사이즈 좋고요. 큼직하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한 한 시간 전쯤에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, 예, 거짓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많이 잡으신 분이 뭐 열다섯 마리 이상 잡으셨다고 하시니까. 자, 고기가 좀 나오는 걸 봤으면 좋겠는데요. 지금 제가 피크 타임을 지나서 와가지고요.
자, 아침에 이런 시간에 오시면, 예, 손맛 좀 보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러다가도 또 삼치가 휙 들어오면 낮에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한 시간 전에 피크 타임, 타임이었다는데 제가 한 발 늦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동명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은 동명항하고 좀 가까운 쪽이니까, 예, 잘 보이네요. 자, 낚시하시는 분들이 일요일인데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조황은 어떻게 되나. 요즘에 며칠 동명항을 가보지 않아서요, 모르겠습니다. 자, 여기 좀 많이 몰려 있고요. 아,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층으로, 자, 이 층에는 지역분들이 오토바이 타고 오셔가지고 낚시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예, 걸은 것 같습니다. 예, 한 마리, 예, 보고 갈 것, 예, 갈 것 같습니다. 자, 예. 뭐가 올라올지, 예, 궁금합니다. 자, 예, 삼치는 입이 잘 터집니다. 그러니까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. 자, 과연 뭐가 올라오는지 기대를 해, 아, 예, 예, 삼치 올랐습니다. 아, 예. 자, 쑥 올랐습니다. 아, 사이즈 좋네요. <laughs> 자, 아, 예, 기다리니까 한 마리 볼 수 있네요. 예, 많이 잡으신 분인데, 예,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. 아, 예. 자, 이렇게 기다리니까, 예, 보게 되네요. <laughs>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, 예, 삼치가 빠졌다고 하는데, 또 다시, 예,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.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금방 잡아 가지고요. 통 속에서, 예, 발광을 떨고 있는데요. 예, 삼치는 루어 낚시로 하셔야 됩니다. 자, 아직도, 예, 싱싱해 가지고 통을 막 치고 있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 여기 계신 분이요, 전갱이를 물은 걸 안, 안 띄고 그냥 있더니 그냥 농어를 잡으셨습니다. <laughs> 전갱이가, 예, 농어를 불러 갖고 왔습니다. 아, 예, 좋습니다. 아, 아, 예, 사이즈 좋은 놈으로 농어를 잡으셨네요. 아, 대박입니다. 대박. <laughs> 아, 전갱이가 물은 걸 띄지 않고 그냥 던지시더라고요. 아, 그러더니 농어 한 마리가, 멋진 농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청호동 방파제에 뭐 농어도 가끔씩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은 자, 삼치 낚시를 주로 하십니다. 저 끝쪽으로는 찌 낚시를 하시는데 저쪽엔 별, 별 볼 일 없고요. 자, 요쪽에는 에, 루어 낚시로 멀리 던지니까 고등어도에 물으면 좀 큰 게 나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무리 하고요. 예, 가까운 곳 여기 건너편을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즘, 요즘 여기 상황이 어떤지, 동명항 상황이 어떤지 궁금하네요. 자, 삼치 에, 시간과 때를 잘 맞추시면, 예, 뭐 열 마리에서 많이 잡으신 분 한 이십 마리 정도 잡으셨을 것 같아요. 뭐 확 들어왔을 때, 예, 땡김은 한 이십 마리 가능할 것 같고요. 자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